반드시 손절해야 되는 친구 유형 세 가지.
우리는 하루에도 많은 사람들과 접촉하며 살아간다. 우리는 생각보다 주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끼치며 살아간다. 우리는 어떤 친구를 사귀어야 할까? 또는 어떤 친구와 멀어져야 할까? 평생 친구로 둘 만한 사람이 있기는 한 걸까? 한 가지 확실한 건 어울리는 친구에 따라 인생이 변한다는 사실이다. 특히 같이 지내는 시간이 길수록 대화하고 교류하는 빈도가 깊고 많을수록 더욱 큰 영향을 끼친다. 우리의 선조들도 이를 진리로 깨닫고 있었다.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금목자흑 등을 보면 알 수 있다. 그렇기에 먼저 당신이 어떤 친구를 사귈지 고려해봐야 한다. 여기 반드시 피해야 되는 친구 유형 세 가지가 있다. 하나, 게으른 유형, 둘, 허세가 가득한 유형, 셋, 옹졸할 유형. 게으르고 허세가 가득하며 옹졸한 사람을 만나서는 안 된다. 또한 당신이 그래서도 안 된다. 이 세 가지를 극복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야 된다. 하나, 게으른 친구. 게으름은 무엇을 의미할까? 바로 무책임이다. 그들은 전혀 책임지지 않는다. 자신의 일에서도 어떻게든 게으름을 피우고 도망다니며 회피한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다. 친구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자신의 이득만을 위해 관계를 이용할 가능성이 높다. 둘, 허세가 있는 자. 허세가 있고 허황된 소리를 쉽게 내뱉는 사람은 피해야 된다. 왜 그런가? 그들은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온갖 망상을 사실처럼 퍼뜨린다. 또한 상황에 따라 태도를 바꿔 험담을 늘어놓기 일쑤이다. 여기서 말하는 허세란 지속되는 거짓말을 뜻한다. 가끔 귀여운 허세를 부리는 것은 괜찮다. 그러나 중요한 삶의 문제까지 거짓말을 일삼는 인간과는 상종을 하지 말아야 한다. 왜 그런가? 그들은 당신이 가장 필요로 할 때 배신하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다. 허세는 가짜 자신감이다. 셋, 옹졸한 사람. 옹졸한 자는 특히나 더 위험하다. 옹졸한 자는 무언가 성가신 문제가 발생한다면 일단 증오하고 극단으로 치닫는다. 그들은 적당히 오해나 갈등, 충돌을 해결하고 마무리하는 방법을 모른다. 옹졸한 이는 적당함이 없다. 그들은 자신이 피해를 입을까봐 언제나 전전긍긍해한다. 조금만 상처 입어도 호들갑을 떨며 주변을 피곤하게 만든다. 옹졸한 이는 관대함이 없으며 여유가 없다. 그들은 자신만 생각하며 자신만을 위해 산다. 가장 현명한 방법은 그들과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사는 것뿐이다. 그 어떤 접촉도 허용해서는 안 된다. 특히 옹졸한 자들과 유대를 연결하지 말라. 그래야 당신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성장하는 일이다. 당신의 성장을 방해하는 자들과 멀리하라.